안녕하십니까, 잼코치입니다. 오늘은 생각하며 민턴하자 시간입니다. 전편에서는 전진 시의 스트로크 방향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그 방향에 따른 다음 볼을 예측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푸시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 푸시를 때렸을 때는 직선으로 때리는 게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직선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구석 방향과 상대방의 몸쪽 방향. 그러니까 상대방이 수비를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왼쪽, 왼쪽에다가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몸쪽으로 줄 수 있습니다. 사이드, 왼쪽 사이드에 줬을 때는 바로 직선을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상대방의 몸쪽으로 쳤을 때는 아무래도 대각으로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대각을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의 몸쪽으로 쳤을 때 대각선 준비하는 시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대의 몸쪽으로 쳤을 때는 대각선으로 올 확률이 무지하게 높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볍게 놔주셔도 되고 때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푸싱일 경우에는 대각선으로 치기보다는 직선으로 쳐서 다음 볼을 안전하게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 대각선 드라이브입니다. 대각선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내가 들어가서 쳤을 때 공이 상대방이 네트 위에서 잡아서 공을 칠 때는 아무래도 제가 뒤로 물러나서 드라이브 수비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공이 많이 떴는데도 내가 앞에 들어가 있다면 대각선으로 강하게 오는 볼은 내 파트너도 못 잡고 저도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트에서 떴을 때는 한 발 뒤로 나서, 뒤로 물러나서 드라이브를 수비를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내가 친 대각선 드라이브가 상당히 공격적으로 들어가서 상대방이 네트 밑에서 잡았을 경우에는 뒤로 빠지지 않고 앞쪽에서 상대방의 푸싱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의 드라이브가 좀 떠서 상대방이 위에서 잡았을 경우에는 지금처럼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한 발 빠져서 드라이브를 준비해 주셔야 되고, 내 드라이브가 잘 들어갔다면 자, 이런 식으로 공격적으로 드라이브가 들어갔을 때는 앞에 푸싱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드라이브를 쳤는데 공이 떠서 상대방이 위에서 잡았는데 이 공이 생각보다 사이드로 가면 직선으로 갈 확률이 무지하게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이드로 갔을 경우 상대방은 직선으로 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빨리 가거나 아니면 내, 고, 내 공이 사이드로 가지 않고 이 중간 정도에 위치하게 되면 상대방의 공은 가운데나 대각선으로 치기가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있으면 아무래도 상대는 대각선으로 치기가 좋습니다. 이 점을 생각해서 다음 볼을 준비하시면 예측해서 좀 더 편하고 강하게 공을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가 많이 깔려가서 상대방이 밑에서 잡았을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사이드로 많이 빠져서 밑에서 잡았다면 아무래도 직선으로 치기가 좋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떨어진다면 공이 그것도 마찬가지로 크로스가 될 수 있고 중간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이것까지 생각하셔서 전진했을 때도 다음 볼을 푸싱하거나 헤어핀 하실 때 알고 들어가셔야 다음 볼 처리하기가 좋습니다. 자, 세 번째 헤어핀입니다. 헤어핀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생각해서 사이드로 뺐다면 빠진 곳을 봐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이쪽으로 뺐다면 이쪽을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크로스를 했다면 따라가서 다음 볼, 이 공을 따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상대방 몸쪽으로 쳤을 때입니다. 상대방을 몸쪽으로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쪽으로 쳤을 때는 대각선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기준으로 사이드로 쳤는지 아니면 몸쪽으로 쳤는지 이것만 구분하신다면 헤어핀하고 나서의 다음 볼 준비는 좀 더 쉽게 예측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배드민턴은 생각하면서 하면 승률도 올라가고 내가 예측한 대로 볼이 오면 정말 그거만큼 재밌는 것도 없습니다. 배드민턴 하시는 분들이 다음 볼을 준비하는 것에 대한 생각은 하고 있지만 어느 방향으로 올지 그 수를 많이 생각하지는 않으십니다. 다음 볼을 준비를 할 때도 어디로 올지를 생각한다면 좀 더 내 실력도 올라가고 재밌게 배드민턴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생각하며 민턴하자 보시면서 재밌고 즐거운 배드민턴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에는 생각하며 민턴하자.